안녕하십니까, 행복가족 여러분. 부동산 거래할 때 오늘은 임대차 계약서 특약사항 같은 거 어떻게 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할 때는 생각지 않게 사소하거나 큰 문제들이 늘 야기가 되는 그런 중요한 계약을 하는 시간이고요. 그 계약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분에게는 부동산이 주어지기도 하고 팔리기도 하고 임차인으로 들어가서 또 사업을 하셔가지고 잘 되기도 하고 또 아니면 임대인으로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중요한 그 자기 재산권을 행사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참 중요한 시간입니다. 요즘에는 보통 계약서를 표준 계약서를 써요. 표준화된 계약서를 살펴보면은 제한 물건이나 아니면 원상 복구, 중개 보수, 계약 해지했을 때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실제로 잘 들여다보면은 좀 애매한 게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현 시설 상태에서 뭐 임대하기로 한다 라고 하면 그 현 시설 상태라는 게 대체 어떤 건지, 1년차 뭐 새 아파트 아니면 뭐 중간에 뭐 10년차, 15년차 똑같이 그 라인을 쓰는 거는 좀 문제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도 좀 명확하게 사진 찍어 놓고 여러 가지 좀 불편한 상황들은 line by line으로 써놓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일반적인 내용이 인쇄되어 있는 그런 것들을 좀 건드리긴 어려우니까 보통은 그 특약으로 나중에 하는 그 부분 항목에다가 쓰고 싶은 내용들을 자세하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중요한 시간이니까 여러 번 한번 들어보셔도 좋고요. 또 주위 분들에게 임대차 계약 같은 거 하실 때 한번 들어보시고 가게 좀 이 영상 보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계약서에는 애매한 문구 대신에 명확하고 특정한 문구를 사용해야 되는데 지금 한번 볼게요. 임대인은 도배를 해주기로 하고 기타 부분은 임대인과 임차인이 상호 협의하여 수리해 주기로 한다 라는 내용을 보면 별로 문제가 없죠. 그런데 여기에서 그 기타 부분에 대한 임대인과 임차인, 중개인의 견해 차이는 굉장히 많을 수가 있습니다. 서로 양보해서 원활하게 합의를 하면 괜찮겠지만 그 기타 부분에 대한 견해차로 인해서 감정이 상해 소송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명확한 문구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바꾸면 어떨까요? 임대인은 도배, 장판, 화장실, 수도꼭지, 작은 방, 방충망 이런 것들을 잔금 전까지 수리해 주기로 한다 라고 하면 아까 계약서의 내용보다는 훨씬 더 명확하게 써져서 서로 문제가 없겠죠.
자, 여기 보시면 본 상가를 분양받으면 임대를 책임지고 보장함. 많이 좀 익숙한 문구잖아요. 부동산 분양 시행사나 영업사원들이 실적 때문에 이 약속을 남발하는 사례가 아주 많습니다. 특히 상가를 분양할 때는 분양에 대한 수수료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많기 때문에 더더욱 고객을 속이는 경우는 많습니다. 그 위 문구는 얼핏 보면 별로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요. 막상 분양을 받는 수분양자가 잔금까지 치른 경우에 임대가 맞춰지지 않으면 상가를 최대 90%까지 대출을 받아 분양받은 수분양자는 그야말로 큰 낭패를 보게 돼요. 실제 제 주변의 중개사 말만 믿고요. 상권이 좋은 줄 알고 분양받은 분들이 꽤 있는데요. 이분들이 임차인이 안 맞춰졌어요. 그래서 수년째 빈 상가로 상가 공동관리비 또 내셔야 되잖아요. 대출 이자는 또 엄청나잖아요. 그래서 고생고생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에는 계약서를 통해서 보장받는 게 없을까요? 만약에 약속한 내용이 임대보장이라고 하면 이렇게 쓰면 어떨까요? 구체적인 일시와 금액, 2022년 10월 1일까지 보증금 1억에 월세 200 이런 조건으로 임차인을 맞춘다. 손해배상 예정 조항을 쓰면 굉장히 좋겠죠? 만일 분양자가 지정된 시기까지 임차인을 구하지 못하면 1일에 몇 퍼센트의 지체보상금을 임대가 맞추어질 때까지 분양받은 사람에게 위약금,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위약금으로 지급한다. 이렇게 써놓으면 상당히 구체적이고 안심이 될 수 있겠죠. 만일 분양하는 사람이 이걸 안 써준다 라고 하면 그냥 상가 분양 받지 마세요. 그분들은 그 약속을 지킬 수 없는 분들이니까요. 이렇게 계약서에 투명한 문구로 나중에 있을 여러 다툼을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양 대행 업체가 있어요. 분양을 대행하는 업체의 어떤 직원이 수분양자를 모집하던 중에 관심을 보이던 김 씨가 상가 분양 계약 체결을 했어요. 임대보증금으로 중도금을 대체하기로 약속을 했어요. 구두로. 중도금 기일이 도래했어요. 임차인 구하지 못할 경우 많죠. 못했습니다. 김 씨는 계약 파기를 해달라고 했어요. 당신들이 그렇게 하기로 했잖아. 그런데 시행업체는 어떻게 했을까요? 상가 분양 계약을 분양 대행업체하고 체결했으니까 우리에게는 책임이 없어 라고 계약 해제를 거부했습니다.
보통 상가를 분양을 할 때 상가를 지은 업체를, 전체 총괄을 하는 업체를 시행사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시행사는 분양을 하는 걸 잘 못해요. 그래서 대행하는 업체를 또 고용을 해요. 그래서 그 업체의 직원들이 보통 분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가 분양 대행 업자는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계약서에 따라 진행했으니까 문제 없다고 했겠죠. 그냥 임대보증금을 중도금으로 대체하기로 한다. 이 한마디는 어떤 책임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 아래에 이 노란색 그 박스처럼 이렇게 쓰면 어떨까요? 본 상가의 임대차 보증금으로 중도금을 대체하기로 함. 단 기한은 2022년 10월 1일까지로 하고, 만일 임차인을 이때까지 구하지 못하면 본 계약은 자동 해제되며 그간 납부한 금액은 조건 없이 수분양자에게 즉시 반환하기로 한다. 그럼 계약서에 이런 문구는 어떨까요? 언제까지는 틀림없이 입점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이 시는 어떤 지역에 22년 3월 개업 예정으로 상가 분양계약 체결했습니다. 계약 체결 시에는 2022년 2월 말까지 틀림없이 완공돼서 입점할 수 있다는 약속을 구두로 했고요. 사업 일정을 약속된 시간에 맞추어서 3월 1일에 맞추어서 진행을 했어요. 하지만 약속 날짜가 됐는데 상가 건물이 완공되지 않을 경우 많습니다. 많아서 손해가 많았겠죠. 지금까지도 완공되지 않은 상가에서 입점할 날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제가 보기 좋게 이렇게 써놨는데요. 본 계약은 시행사가 2022년 2월까지 공사를 완공하여 수분양자의 사업체가 차질 없이 입점한다는 조건으로 하는 계약이다. 위 1 조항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는 일금 얼마의 1일 몇 퍼센트의 지체보상금을 공사가 완공되어 수분양자가 입점할 때까지 수분양자에게 지급하기로 한다. 이렇게 써놓으면 안심이겠죠? 또 이런 조항은 어떻습니까? 매도인이 책임지고 임차인의 명도를 해주겠다. 더 이상 책임은 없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렇게 했으면 좋습니다. 2022년 매달 며칠까지 신축 공사를 시작해야 하므로 매도인은 본 계약의 일정을 지연해서는 안 된다. 현재 5가구의 임차인은 매도인이 책임지고 몇 년 몇 월 며칠까지 명도한다. 만일 이 항의 조건이 이행되지 않아 매수인이 제때에 공사에 착수하지 못해서 손해가 발생한다면 매매대금의 몇 퍼센트를 1일 지체보상금으로 지연일로부터 공사를 착수할 수 있는 날, 건축공법상 가능한 일까지 매수인이 지급한다. 또는 본 매매계약 잔금일까지 매수인이 지급한다.
임대차 계약서를 쓸 때 임차인이 언제 언제까지 계약일이 완전히 다 끝나면 명도 나가는 거거든요. 나가주겠다라고 하는데 그 명도를 지체하고 계속 장사를 하면서 그냥 거기를 점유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인이 곤란을 많이 겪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보통 제소전 화해 조서라는 걸 써놓으면 이게 이제 법적으로 좀 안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제소전 화해 조서도 그렇게 완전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계약서 자체 내에다가 언제까지 퇴거하기로 하고 그러지 않으면 임차인과 약정한 이율, 아까처럼 그렇게 이율을 명도 지체에 따른 손해배상 예정 금액으로 해서 조항을 넣어 놓으면은 나중에 임차인이 이유 없이 명도 지체하는 경우는 좀 많이 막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그 부동산 업계에서 이렇게 일을 할 수 있게 됐던 첫 발단은 분양을 하는 회사에서 친구와 함께 뭐 하는 줄도 모르고 가서 그냥 있으면 된다 그래가지고 가서 있으면서 아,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라는 것을 배우고 느끼고 체득한 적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상가 분양이나 빌라나 아파트 이렇게 분양하는 거는 제가 오래 있지는 못했습니다. 거기는 생각보다 거짓말도 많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가 벌어지는 곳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정당하게 일할 수 있는 중개사 자격증을 따고 이쪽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아, 계약서 이렇게 쓰면 되겠다, 원래 알고 있었지만 더 명확하게 저에게도 됐고요. 여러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주에 그 친구가 임대차 계약을 해서 같이 가달라고 해서 가가지고 계약서를 한번 봐준 적이 있는데요. 역시 계약서 문구가 굉장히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를 강의하는 사람이니까, 유튜브까지 만드는 사람이니까 그 라인을 하나하나 다 조정을 해가지고 계약서를 좀 도와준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제 영상 많이 보시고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상가 분양 받을 때는 여러분들의 그 권리를 꼭 계약서에 명기하셔가지고 주장하시고 나중에 큰 피해 받지 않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아침 저녁으로 많이 서늘해졌는데 건강 많이 챙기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